치샤로 홀로그램 육 단계 크라운리스 노이트 솔풀이래요. 너무 궁금하다. 봐야겠다. 아, 얼마나 미친놈인지 못 봤어 아직.
아, 양호 변신! 이건 어때?
<laughs> 치샤 죽창 지린다 진짜. 어 뭐야. 아, 쟤 무투지 처음에. 와, 치샤 죽창 봐. 미쳤어.
큰일 날 뻔했어.
오, 무투 때는 생각보다 치샤가 거리 벌리기가 쉬워 보이긴 한다.
양호 변신!
나머지 근접캐들은 무투 때 꽤 힘들겠는데? 저거 지금 패링 되는 거 안 되는 거 따로 있는데 거의 안 보이거든요? 근접 개빡세겠는데?
오늘 컨디션 최고인데? 불꽃처럼 타올라라!
어우, 개무서워. 오호, 오호, 오, 오호, 오호, 몇 타를, 와, 씨. 몇 타를 때리는 거야, 미친놈.
큰일 날 뻔했어.
개빡세네, 크라운리스. 근데 저거 패링도 안 되는 거잖아, 지금.
따라올 수 있겠어?
이게 그, 쟤 뭐야, 번개맨이랑은 다 차원이 다른데? 저게 패링 되는 게 여섯 콤보 중에 한 탄가밖에 없어, 지금. 쟤 라단 아니냐고? 괜찮아, 우린 여기서 풀돌 풀제를 할 수 있어. <laughs> 라단은 풀돌이 없어. <laughs> 그래서 문제인 거야.
양호 변신!
와, 진짜 타이밍 좋았다.
뭐라고?
다음 전에. 아, 시간 남네, 남아.
불꽃처럼 타올라라!
와, 근데 진짜 잘한다. 아, 근데 크라운리스 패턴 진짜 잘 만들었다. 저게 저런 식으로 패링 되는 거랑 안 되는 거랑 엮어서 나오면은 진짜 재밌는데 존나 어렵거든요? 그리고 저렇게 바닥에 추가타도 있고 개재밌겠는데? 하고 싶진 않은데. <laughs> 하고 싶진 않은데 존나 재밌겠네.
아니 근데 와 존나 어렵겠다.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보이냐?
나 우후! 화력 폭발!
크라운리스는 백 렙이라고? 아 그러네. 다른 애들은 육 단계 해도 구십 렙인데 얘는 백 렙이네. 와, 저희 카페에 계시는 그 치샤 교수님입니다. 제가 아직 치샤 교수님이 올리셨던 그 강의 영상은 강의 영상까지는 못 올렸는데 심지어 치사, 치샤 강의까지 해주시는 엄청난 분이에요. 아 참고로 치샤 풀돌에 오성 레귤러 튜닝 무기 있죠? 그거 풀제예요. <laughs> 오케이, 그럼 나도 명조를 슬슬 들어가 볼까? 뭘 들어오자마자 문전박대를. <laughs> 너네 또 시작했어? 야, 요 며칠 패치하기 전에 조용하더니 패치하자마자 문전박대 또 시작한 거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얘네 또 미친듯이 패치하는 거야? 아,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어저께 드디어 제 명조 라이프 첫 삼십 별을 달성했습니다. 참고로 삼십 별 어떻게 했냐? 자, 음림, 기염, 기염, 음림, 양양 썼고요. 그리고 센터 같은 경우에는 풀파티, 기염 풀파티, 그리고 음림 풀파티 썼고요. 그리고 여기가 대박인데 울림의 탑이 이게 지금 금이 명함 전무예요. 금이 명함 전무로 일 번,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다 밀었어요. 음, 자본의 힘으로 밀어붙인 거 아니야. 금이는 명함 전무야. 여기 지금 보면은 중간에 임, 저기 인멸랑자랑 설지 쓰고 모르테피 벨리나 썼는데 금이 지금 명함 전무예요. 명함 전무. 제가 확인도 시켜드릴 수 있어요. 어저께 돌파했던 걸 오늘 뺐을 일은 없잖아, 그지? <laughs> 금이 명전입니다. 아, 이게 있긴 한데 아직 안 썼어요. 이것도 봐. 이 상태로 지금 저렇게 민 거야. 이거 지금 찍지도 못했어. 용, 저 뭐야, 요, 용 별자리 없어가지고. 개세다니까? 엘든링 일 회차부터 벌써 한번 달렸잖아. 뭘 또 달려. 벌써 한번 했잖아. 트리가드 여섯 시간 잡은 거 기억 안 나? 솔직히 그 상태로 디엘씨 갔으면 좀 더 쉽게 했을 듯. 왜냐면 제가 이것저것 다 먹으면서 해가지고 조각 레벨도 높았거든요. 쓸데없이 삼 회차로 갔다가 좀 더 어려운 느낌이었어. 영체 없이요? 아니요, 저 영체 없이 안 되죠. 왜 그 쉬운 방법이 있는데 어려운 방법으로 굳이 잡는 거야? 난 그 빤스 입은 고인물이 아니야, 나는. 나는 그런 능력이 못 돼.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은 깔끔하게 인정하고 자기 자신만의 플레이를 해야지. 제가 명조에서 그러잖아요. 사람들 다 quick swap 할 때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저는 quick swap 못합니다. <laughs> 그러고 그냥 노멀 로테이션으로 공략 열심히 뽑잖아.
스피드하게.
탕수육 에코 음식 저거 근데 고변산이래요. 효과가 뭐냐에 따라 좀 달라요. 효과가 뭐라고 써있냐에 따라 좀 다름. 형 금이 머리를 하셨네요? 아이 내가 또 어떻게 이렇게 금, 금이야 너 이마 안 깠니? 나랑 머리 안 맞출 거야? 금이 이마를 안 까네. 에코 확률 오십 퍼센트 증가가 있어? 음식에? 탕수육? 마라탕, 탕수육. 우와! 아니 미친. 크리티컬 확률 이십팔 퍼센트요? 근데 고변산이라고? 고변산이면은 사십 퍼센트네? 아니지, 삼십 퍼센트야? 아이씨 꺼져. 삼십이나 이십이나 재수없는 나 같은 애들은 도낀 개낀이지 뭐. 씨. 나 같은 애들은 저거 먹어도 그냥 천장에 나와. <laughs> 이런 사람 특 나중에 꼭 탕수육 먹고 에코파밍함. 응, 당연하지. <laughs> 스토리 밀고 사이드퀘 다 깨고 맵 다 돌았더니 또 할 게 없으면 일해라 쿠로야. 아니라고. 쿠로는 일 많이 하니까 본인이 적당히 하라고. 아니 애들 연병장 좀 그만 돌려. 왜 자꾸 그러는 거야.